두 분 두 분씩 할까요? 네, 그러시죠. 네, 주진우 의원님 먼저 하세요.
네. 오늘 국감 증인 추가 출석 요구의 건을 보니까 엄희준 남욱만 신청이 돼 있고 어제 제가 신청했던 김현지 설주완에 대해서는 완전히 빠져 있습니다. 이걸 왜 빼는 것입니까? 지금 이번에 국정감사 증인 신청할 때 이화영 증인과 이화영의 변호인인 김광민 변호사를 참고인으로 불렀었고요, 이미. 그리고 어제 버젓이 나왔습니다. 왜 나왔습니까? 민주당에서 그 사람들 불러가지고 그 사건의 수사와 재판 과정에 대해서 들여다보겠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반대로 지금 확인해 보니까 그 당시 그 재판에 이화영의 변호인을 미리 사전에 김현지 씨가 접촉해가지고 당시 김현지 보좌관이 접촉을 해서 서로 사건 관련된 대화를 나누고 변호사 계속하는 게 적절하지 않으니까 사임하라고 요구까지 했다는 게 오늘 아침에 보도가 났습니다. 설주완 변호사의 얘기가 언론 보도를 통해서 나왔어요. 그러면 설주완 변호사에 대해서 우리는 언론 보도를 통해서 진실을 파악해야 됩니까? 불러서 확인을 해야죠, 당연히. 같은 반열이지 않습니까? 이화영, 김광민 반열과 설주완, 김현지 반열이 뭐가 다릅니까? 동등한 겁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빼는 것은 굉장히 의도적인 거고요. 오늘 민주당 의원들이 일제히 아침에 보니까 뭐 저 방송 나가신 분이나 다 이런 분들이 통화한 게 뭐가 문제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제 통화하는 게 뭐가 문제냐라고 얘기할 정도면은 통화한 사실은 거의 반시인을 한 것입니다. 그걸 인정하니까 이제 쉴드를 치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그 방어 논리가 잘못된 것이 어제 그 박상용 검사가 증인석에서 황당해하는 표정 보셨습니까? 이게 수사를 받는 사람이 공범관계에 있는 사람이 밖에 있으면서 수사 관계자의 그 수사를 받는 공범관계에 있는 이화영의 변호인과 접촉을 한 거예요. 그리고 미리미리 정보를 빼내서 공범이 어떻게 진술을 하는지 봐가면서 수사에 대응하는 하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문제가 안 됩니까? 만약에 문제가 안 된다면은 당연히 뭐 민주당에서 옳다구나해서 증인 불러서 물어봐서 문제가 안 되는 거 입증을 해야 되겠죠. 근데 왜 유독 여기에 대해서만 계속해서 증인을 빼는 거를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고요. 그런 재판에 관여하지 말자, 수사에 관여하지 말자는 논리라면 이화영 여기 있는 남욱, 엄희준 다 빼야죠. 빼려면 다 빼고 넣으려면 넣, 다 넣어야 되는 것이지 이렇게 편파적으로 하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김현지가 진짜 절대 존엄이라도 되는 거예요? 저는 김현지 부속실장과 설주완 변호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증인으로 신청합니다. 같이 올려주십시오.
네, 또 토론하실 위원님. 네, 네, 박은정 의원님.
네, 국회의원 보좌관이 누구와 통화했는지가 법사위 국감의 어, 대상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의원실의 보좌관이 누구와 통화했는지에도 이 국감장에 나와야 되는 것입니까? 아, 그 대통령실 부속실장이 누구인지 국민들이 궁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부속실장에 대한 어떤 의혹이 있다는 것인지를 모르겠습니다. 그 부속실장이 용산에서 누구처럼 구술했습니까? 누구처럼 디올백을 받았습니까? 고속도로를 휘게 했습니까? 아니면은 그 부속실장의 친구를 공군 일 호기에 그 뭐 탑승시켰습니까? 그런 의혹도 없고 그런 의혹이 사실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국회 운영위 차원에서 어 뭐 들여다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통령실 부속실장에 대해서 왜 이 법사위 국감장에서 어 그 감사 대상으로 삼아야 하는지 제발 법사위 국감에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국민의힘께서 아, 자꾸만 이 법사위를 정쟁화시키고 계신다. 우리는 대한민국 국회 그 국민을 대리해서 법사위가 이 피감기관들의 지난 한 해 동안에 이 감사, 사무를 감사하는, 직무를 감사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와서 국민의힘이 작년 한 해 내내 했던 그 하나의 전략, 이재명 어, 죽이기 전략을 아직까지도 계속하고 계시면서 왜 이제는 또 멀쩡한 부속실장을 왜 국감장에 가지고 어, 이 정쟁을 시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전형적인 윤석열식 멀쩡한 사람을 수사로 가혹하게 인생을 망가뜨리는 그런 윤석열식 특수수사 방식이다. 저는 굉장히 유감을 표하고 그 증인 채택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또 토론하실 위원님. 네. 나경원 의원님. 네.
먼저.